네, 우리 집에 다시 행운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3년 전에 폈던 행운목이 오늘 발견했는데 이렇게 꽃을 피고 있습니다. 꽃봉오리가 이제 한 약 7, 8cm 자랐는데요. 이게 앞으로 한 50cm까지 자라겠죠? 한번 피워본 경험이 있기 때문에 너무 신기합니다. 보통 10년, 20년 만에 핀다고 하는데 저희는 지금 3년 만에 다시 이 행운목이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행운목이 그렇게 크진 않아요. 네. 작년에 요 정도에서 꽃을 폈거든요. 3년 전에. 이게 3년 자란 건데, 네, 다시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네, 마음이 막 설레이네요. 저기 보이는 꽃은 제라늄입니다. 제라늄. 네, 아무튼 성장하는 자란 꽃이 발전되는 것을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운목 3일째 되는 날입니다. 이렇게 꽃봉오리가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약간 추워서 덜 올라오고 있긴 한 것 같은데, 아무튼 앞으로 보름 정도 있으면 활짝 필 것 같습니다. 네, 행운목이 4일째 성장한 날입니다. 발견하고 그 전에 많이 좀 성장했겠지만 지금 목대를 보면 약 이렇게 보면 약 10cm 이상 자란 것 같아요. 네, 조금 이따 잘 한번 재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를 대고 있는데 밑에까지 약 13cm 정도 자란 것 같아요. 앞으로 한 10일 정도 더 자랄 것 같은데, 그러면 50cm 정도 자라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행운목이 매일매일 성장하고 있는데 꽃이 벌써 이제 꽃대가 이렇게 많이 컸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혹시 보이시나요? 행운목에 이렇게 꿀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하나, 둘, 보이시죠? 네. 앞으로도 한 5cm, 10cm는 더 자랄 것 같고요.
모르겠어요. 지난번에는 한 50cm 자란 것 같은데, 그저 신기할 따름입니다. 이게 꿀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행운목의 꽃. 모든 사람들 행운 있길 바랍니다. 네, 행운목 꽃을 발견하고 지금 8일차 되는데요. 꽃대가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요. 꿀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게 좀 더 자라고 그러면 이 꽃망울에서 다시 꽃이 펴서 아주 이쁘게, 네, 향기도 아주 많이 내고 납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얼마큼까지 성장할지 잘 모르겠습니다. 기대가 돼요. 먼저는 50cm까지 자란 것 같은데 지금 30cm 자랐습니다. 좀 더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행운목 꽃에 이제 곧 꽃이 필 것 같습니다. 여전히 꿀은 뚝뚝 떨어지고요. 옆에 하얀 게 다 꿀이에요, 꿀. <laughs> 조만간 활짝 핀 꽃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행운목의 꽃이 활짝 피질 않았는데 꽃망울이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네. 여기 하얀 것들 보이시죠? 여기가 꿀이에요, 꿀. 꿀이 뚝뚝 떨어져요. 네. 아까 자로 재보니까 행운목 요 밑에서 요까지가 약 60, 80cm 되고요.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43cm가 됩니다. 이게 거의 50cm 될 때까지 자라는 것 같아요. 아, 언제 꽃이 필지 참 기대가 됩니다. 활짝 향은 엄청 좋습니다. 행운목 꽃이에요. 아직 만개는 안 했는데 꽃봉오리가 이렇게, 예, 그리고 하얀 것들, 꿀이 흐릅니다. 흘러. <laughs> 아, 앞으로도 한 3, 4일 아니면 5일 정도 있어야 꽃이 만개할 것 같아요. 거의 60, 50cm 정도 된 그 정도 꽃대가 형성됐고요. 기대가 많이 됩니다.